여러분 안녕하세요, 경돼입니다. 오늘 첫 퇴근하고
너무 가깝다. 잘 안 들릴 것 같은데?
아니 괜찮아. 첫 퇴근하고 이마트에 왔거든요. 이마트에서 맛있는 거 사서 집에 갈게요. 동생이랑 있어요 지금. 가자. 찍고 있어?
응.
아니 여러분, 이거 초밥 색깔이 이래도 먹어도 되는 건가요?
왜 이걸 볼 땐 좋아 보이는데?
좋아 보여? 알겠어.
얘로 볼 때?
세일 30% 이런 걸로 사야 돼요. 야, 너 교촌 먹을 거야? 아니면은 여기서 하나 사갈래?
계속 먹어야지.
교촌 먹을 거야? 여러분 이거 진짜 개추천하는 피콕에서 나온 그거 떨려도 돼.
손 떨린다.
이거 보정돼. Sweet salt 팝콘, 이거는 저번에 한번 먹어봤잖아요. 근데 진짜 개맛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3개를 사겠습니다. 지금 일단 이렇게 일단 요플레랑 바나나 우유, 그리고 연어, 그리고 내일 먹을 소고기랑, 그리고 이따가 저녁에 육포랑 이거 팝콘 해서 영화 보면서 먹을게요. 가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랑 나눌 얘기는 앞으로 어떻게 제가 채널을 운영해 나갈지랑 그리고 앞으로의 제 운동 방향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조금 길 수도 있거든요. 우선 첫째로 저는 이제 데드리프트를 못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안 하려고요. 왜냐면 제가 허리가 요즘에 조금 안 좋아요. 많이 요추 이쪽 좀 안 좋아가지고 데드리프트를 하면서 자꾸 부상을 입거든요. 한번 다쳤던 것 때문에 계속 그쪽으로 무게가 실리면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무게만 많이 들 수 있는 약간 이상한 안 좋은 허리가 될 것 같아서 아쉽지만 데드리프트는 이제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좀 가벼운 무게로만 하도록 할게요. 예, 이제 더 그럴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아마 당분간은 헬스장을 다닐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보여드릴 것처럼 홈트레이닝 위주로 진행을 할 거고, 그 홈트레이닝은 제가 루틴을 항상 짜서 같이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영상을 자주 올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1주나 2주에 한 번씩 올릴 것 같은데 최대한 빠르게 올리도록 할게요. 대신 영상의 퀄리티는 정말 더 좋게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제가 다이어트를 할 거예요. Summer shredding episode라는 걸 진행할 건데 지금 당장은 진행 안 할 거고요. 제가 좀 생활 여유, 그 여유는 어차피 없겠지만 이제 뭐 한 달 정도 됐을 때부터, 그러니까 설 세고 나서부터 다이어트를 진행을 할 건데, 뭐 제 스타일 있잖아요. 그 빡세게는 안 하고요. 뭐 한 5kg 정도 빼는 걸 목표로, 한 6kg? 7kg? 한 7kg 정도 빼는 걸 목표로 해서 고중량 훈련 대신 다이어트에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고중량에 집착을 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물론 엄청난 한계치를 찍거나 그런 건 아니었지만 일상생활과 고중량을 계속 해 나가기에는 제가 요즘에 조금 피곤한 것들이 좀 많아가지고 좀 힘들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지양하도록 하고, 이제 제가 갈 방향은 체중을 관리를 하면서 이제 일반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배 안 나오고 그냥 멋진 몸을 유지하는 그런 쪽으로 아마 진행을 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 쪽으로 진행할 거고, 다이어트는 그때 되면은 제가 어떤 식으로 진행할지 알려드릴게요. 아직 솔직히 그 방법을 정하지 못했는데 회사 생활을 하면서 어떤 식으로 운동을 할 수 있는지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알고 나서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칼로리 챌린지는 연수가 끝나고 2월 달쯤 시간 여유가 되면 그때 진행을 할 거고, 네, 재밌게 할 것 같아요 아마. 그래서 그 영상도 3월 되기 전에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영상 재밌게 항상 봐주시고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항상 저는 찾아올 거니까요. 네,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도 항상 힘내시길 바랄게요. 계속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임하다 보면, 그리고 뭔가 꾸준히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일이 잘 풀리는 것 같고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지금 힘들더라도, 운동이 힘들고 생활이 힘들더라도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되실 거예요. 제 영상을 봤으면은. 네. <laughs> 아무튼 좋아요랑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 구독 아직 안 하신 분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남은 영상 재밌게 즐겨봐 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대였습니다.
Or will you decide to push on through and ignore the words inside? Take a breath now, don't hold it in too long, 'cause you'll find you're missing out on life's short little song. She's saying, ooh, you've got one life to live. She's singing, ooh.
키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물어봐.
그렇게 말하지 마.
아, 형!
어?
대박이 밥 안 줬지?
어.
아, 조질 거. 10시인데. 와, 너무 미안하다. 그리고 내가 간식 챙겨줘가지고 다행이다. 좀 더 받을게, 오늘. 난, 아, 진짜 너무, 아, 구렸어. 아, 존나 힘들어. 하체 운동 또 하는 줄. 이러면 되게 기분 좋다니까?
중학교 1학년 때 도시락 때 다 같이 함께 모여 도시락 뚜껑을 열었는데 집아들 녀석이 나에게 화를 냈어. 반찬이 그게 뭐냐며 나에게 뭐라고 했어. 창피했어. 그만 눈물이 났어. 일터에 계시던 어머님은 또다시 학교에 불려오셨어. 아니 그 끌려오셨어. 이런 일은 없을 거라며 비셨어. 어머니가.
비셨어.